우리 셋이 형 왕따 시킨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왜 이래? 또 말해. 아하!
지키라고요.
연말 연말. 진짜 연말이에요, 여러분. 이제 2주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12월이. 여러분들도 친구, 가족, 연인들과 함께 연말 파티를 즐기고 계실 텐데, 저는 여러분들이 너무 기다려주셨던 친구들과 함께 연말 파티를 함께 할 예정입니다. 유튜브로는 또 오랜만이죠?
야, 우리 진짜 오랜만이다, 그치? 악수해.
야, 여기다 빨리 여기 악수해.
반가워요. 오랜만이다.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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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저희가 이제 연말 파티를 하기로 했거든요.
하기로 했거든요.
어디서 뭘 할지.
연말이라 막 어디 가기 좀 뭐 하니까 뭐 호캉스나.
호캉스 간 건 정해져 있고. <laughs> 연기자들이네, 아주 그냥.
아, 야, 자연스럽게 해야지.
연기자들이야 뭐야 진짜. 저희가 호캉스를 가기로 했어요. 이번에 파자마 파티도 하고 우리 게임을 하자. 호텔에서 할 게 게임밖에 없어.
이거 돌장 깨는 거 뭐였지 이거?
그 아이스 브레이킹 이런 거?
돌장 깨는 거. 아이스 브레이킹? 틀렸네. 아이스 브레이킹 그게 아이스 브레이킹 그게 아닌데.
야, 목소리 좀 낮춰. 우리
야, 우리 같이 올려서 게임 추천해달라고 해서 게임을 받자.
그래.
그러면 되겠다.
게임도 하고 파자마 파티도 하고.
아무튼 다음 주 호캉스 기대해주세요.
제가 미리 저희들끼리 게임 뭐 할지 질문 올렸는데 또 엄청나게 많이 달아주셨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근데 저희가 또 게임도 하면 상품도 나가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컬리에서 연말 파티 재밌게 하라고 광고를 보내주셨습니다. 우와! 안 그래도 컬리는 제가 평소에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플랫폼인데 이렇게 인연이 닿다니. 이번 연말 덕분에 친구들과 배부르고 따뜻하게 보낼 수 있게 됐습니다.
And Mrs. Claus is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연말 파티하러 가시죠.
Tell me, sweet mama, what's I gotta do? Come on, Mrs. Claus, let me be your man.
자, 이번에 연말 파티 계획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번 연말 파티 테마는 호캉스 파자마 파티고요. 각자 좋아하는 잠옷 지참하고 호텔로 모이겠습니다. 호텔에 도착하면 스파풀이 있대요. 그래서 그 스파풀에서 한번 뜨끈하게 지지고 가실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연말 분위기 나게 potluck 파티를 할 거예요. 이제 각자 음식을 하나씩 가져와서 파티를 하는 건데, 저는 그날 먹을 음식들, 게임에서 걸 상품들을 컬리에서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진짜 대형마트 안 간 지 꽤 된 것 같아요. 고생스럽게 뭐 마트 가서 물건 골라서 짐 싣고 풀어 헤치고, 요즘 그렇게 안 한 지 진짜 오래된 것 같아. 참 좋은 시대에 살고 있다. 우리 왜 인터넷에서 보통 장 보다 보면 실패하는 경우도 꼭 있잖아요. 뭐 특히 뭐 채소랑 과일 직접 받아서 막 뜯어봤더니 막 귤은 하나도 안 달고 막 수박은 물이고 복숭아는 막 썩어 있고 막 이런 경험 있으시잖아요. 나 너무 많았어. 여러분 컬리 써보세요. 이 식자재 퀄리티가 확실히 보장이 돼 있고, 유기농 과일이나 좋은 육류들 그리고 고급스러운 식자재들을 이 새벽 배송으로도 빠르게 받아볼 수 있으니까 제가 너무 잘 쓰고 있거든요. 이렇게나 정말 오랫동안 믿고 쓰고 있는 컬리입니다. 그런데 아예 컬리가 뷰티 전문 플랫폼 뷰티컬리를 새롭게 런칭한 거예요.
이번에 이 뷰티컬리 광고 모델이 제니님이어서 되게 깜짝 놀랐는데요. 와, 너무 예쁘시더라고요. 이 어플 맨 위쪽에 마켓컬리 옆에 뷰티컬리로 전환할 수 있는 이 버튼이 있어요. 마켓컬리에서는 제가 연말 파티에 가져갈 뭐 음식들, 뭐 술안주들, 뷰티컬리에서는 게임에서 걸 상품들을 살 거예요. 제가 이거 몇 번 써보니까 뷰티컬리가 진짜 좋은 게 뭐냐면 보통 이렇게 구매하면은 막 각각 따로따로 포장을 해서 막 보내주잖아요. 막 날짜도 다르고. 근데 이 컬리는 똑같이 담겨서 한꺼번에 그것도 새벽 배송으로 받아볼 수가 있어요. 와, 이거 봐봐. 이 뷰티컬리가 확실히 다른 게 뭐냐면 뷰티컬리 입점되어 있는 브랜드들이 우선 남달라요. 에스티로더, 라메르, 탬버린즈, 논픽션, 러쉬, 이 브랜드들 새벽 배송 받아본 적 없으실 거예요. 여행할 때 특히 여러분들 계획 없이 가시는 분들 있죠. 당장 러쉬 매장 갈 시간이 없어. 그러면은 포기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새벽 배송 받을 수 있다는 거죠. 클리오, 뭐 이니스프리, 루나, 구달, 더바디샵, 라네즈 네오 쿠션도 들어있고 비플레인 녹두폼도 여러분들 들어가 있어요. 필요한 것들 여기 다 들어가 있죠. 자, 여러분들 파티가 당장 내일이에요. 오늘 새벽 배송 받아보면서 가지고 내일 바로 딱 가면 되는 거지. 그래서 같이 한번 쇼핑해봐요. 러쉬밤 3개, 탬버린즈, 여기 핸드크림 너무 좋지. 이 바디워시, 비싼 선물 한번 골라보면은 라메르 갑시다. 제가 이거 너무 사랑합니다. 에스티로더 마이크로 에센스. 마켓컬리에서는 동파육, 전복버터밥과 소갈비찜, 술안주로는 연어, 그리고 홍루이젠, 이연복 짬뽕 하나 추가하고 이렇게 총 3박스가 왔어요. 뭐야? 우리 같이 열어볼까? 그럼 베로랑도 같이 한번 열어볼게요. 어디가? 올 땐 언제고 또 어디가? 첫 번째 박스. 되게 깔끔하게 온다. 오, 러쉬 기프트 세트 선물. 얘가 제일 비싼 선물. 바디워시랑 핸드크림이 왔고요. 오! 에스티로더가 이렇게 왔습니다. 이거 당첨되면 너무 좋지 뭐. 홍루이젠 샐러드도 하나, 술안주가 될 것 같고, 동파육, 소갈비찜, 이연복의 목란. 자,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제가 이제 도시락과 선물들을 챙겨가지고 애들 만나러 가볼게요.
야, 근데 우리 넷이 진짜 오랜만이야. 반얀트리 기대된다. 우리 제일 최근이 경주 갔었나?
우리가 경주를 차 타고 갔다 왔어? 너무 너무 옛날이라 지금 기억도 잘 안 나.
형 차 타고 갔다 왔잖아. 근데 요즘에 그거 있더라. 우리 셋이 형 왕따 시킨다고. 응.
아, 내가 너네를 왕따 시킨 거지.
맞잖아. 불쌍해.
<laughs>
야, 나 왜 이렇게 못생겼냐? 아니야, 너 진짜 최고야.
너 진짜 예뻐.
미쳤어.
피부과 갈 때 되긴 했어.
그니까.
그치, 나 보톡스랑 이런 거 좀 받아야겠지.
야, 그런 거에 너무 의존하고 그러지 마.
아이고.
<laughs>
아이고. 어? 왜 이래? 또 말해, 여기서 카메라 앞에.
아하!
승질 돋구지 마.
와, 야 진짜 예쁘다. 봐봐.
우와. 크리스마스 같아. 우리 근데 우리 스위트인데 왜 7층이야?
반얀트리 전객실이 다 스위트야.
Oh my god.
오! 오! 뭐야 이게?
와.
우와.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여기도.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아, 지금 저희 멤버 한 분은 지금 저희 야,
똥을 싸러 가셨어요. 야, 이제 솔직해져야 돼.
아니, 똥은 아니고 그냥. 야, 사과해. 하나, 둘, 셋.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죄송합니다.
우와, 이건 뭐야? 나 잠옷 안 갖고 왔는데 이거 입어야겠다.
너 왜 진짜 안 가져왔어?
어.
너는 왜 아무것도 안 갖고 와?
좀 밥을 먹을까? 시켜놓고 좀 쉴까? 씻고? 파자마 갈아입고.
전 아침부터 정말 열심히 도시락을 쌌는데 애들이 아무것도 안 사왔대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뭐 시켜 먹을까?
배달 뭐 시켜?
아니, potluck 파티라고 했는데 왜 배달 음식을 시켜? 소크라테스 떡볶이 진짜 맛있어.
있어?
야, 소크라테스 떡볶이 시키자.
나 엽떡 먹고 싶어.
난 이거 먹고 싶어.
나 진짜 못 먹어, 매운 거.
너는 이제 너에 따라.
나도 엽떡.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
예! 엽떡이 어머.
아니, 그렇게 비빌대더니 먹을 거 얘기하니까 신났어.
그리고 피자 시켜, 피자. 페페로니.
기다리세요. 지금 하고 있잖아요.
슈림프 같은 거. 슈림프 느끼해.
아, 페페로니 시켜 그냥.
야, 핫 페페로니로
대신에 야, 그것도 매우면 안 되지. 한 말고 좀.
야, 진짜 뭐 얼마. 페페로니 시키자.
치킨은 뭐 어디 치킨 시킬까?
통닭구이.
아, 아니, 크리스피한 거 시키라고요.
누룽지 들어있는. 그래, 씨. 뭐? 치킨 어디 거 시키라고?
뭐뭐 있어?
후라이 참 잘하는지. 얘야, 누가 이렇게 딸기닥거려? 시끄러워 죽겠네. 프라다. 그다음에 후라이드 참 잘하는지.
어디서 이렇게 떠그락거려?
60개 치킨.
선배님 조용히 좀 하라고 하세요.
얘, 너가 제일 시끄러워. 아구지를 다 넣어. 응, 제발.
프라다 콘소메.
프라다.
싫어해.
근데 나도 콘소메가 좋긴 해.
가위바위보해 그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에서 정하기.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콘소메 시켜.
오케이.
야, 먹을 거에 진심이네.
다음 거. 배달 하나 더 남았어. 요지김 1 2.
나 이번에 안 샀잖아.
우리 야, 일로 와.
너는 둘이 갈갈보면 돼.
단판 하자.
2연속 걸린 것 같은데.
안녕, 갔다 오게 가위바위보.
여기 나쁜 점수가
그래서 추울 테니까 이거 입고 가라. 알았지? 밖에 많이 춥다.
솔직히 울것 같은데.
먹겠습니다.
카트리지 왜 안 갖다 줘?
커틀리?
Cutlery. 야, 피자 어디였어?
나 한 조각 먹었는데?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너 몇 조각인데?
한 조각.
두 조각이잖아.
너 두 조각이도 왜 이렇게 거짓말을 해?
이거 두 조각. 아까 한 조각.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두 조각.
왜 이렇게 총개수를 토탈 얘기해?
아니, 먹는 거 가지고 그래. 나 두 조각이라고 얘기했잖아. 나도 두 조각이라고. 아까 한 조각 먹고 두 조각이 아니잖아. 어? 이거 먹어.
아싸. <laughs> 게임하자.
지금 내가 하는
정답! 2NE1 Lonely.
정답.
주호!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오, 묵직하다. 이거 못 가?
자, 여기서 눈을 감고 뽑도록 하겠습니다.
너 핸드폰.
네.
아, 여기 나가자.
아,
주호!
이번에 주워 봐.
아,
아, 이거 진짜 주워 빨았어. 이거 봐봐.
베이비복스.
정답은요?
3, 2, 1.
2 우연. 정답.
아,
이거 뭐야? 우연이라 하기에 너무나 우리 서로가 서로를
우리 서로가 서로를 원망했어.
발라발라 보니까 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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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미리코
응원 점수 있어?
아, 응원 점수 있어 혹시? 현서! 핑클의 Now.
정답.
와.
개미 두 마리가 나나나마리 예 아가마라 빵빵처럼.
예, 하게 와라 빵빵처럼.
오케이.
주호! 인형 베이비복스.
와.
어떻게 알아?
인형?
나를 만나 나를 만나고.
야, 지호가.
아, 맞네.
똑같잖아.
내가 이긴 거야?
축하드립니다.
제발. 오, 묵직하다. 이거 못 가? 마키콜리 배달 중. 아, 이게 뭐야?
에스트로그네.
마이크로 에센스입니다.
아, 이건 뭐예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뷰티컬리 감사해요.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 더.
이거 진짜 쉽다. 잘 들어. 진짜 쉬워.
정답!
블랙핑크의
블랙핑크 마지막처럼.
정답!
세트입니다.
진짜?
우와, 귀엽다.
뭐라고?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정답!
롤리폴리. 아, 맞습니다.
이겼다.
우와.
아메르.
와, 야 이거 나 이거 갖고 싶다.
와, 대박.
와, 이거 진짜 비싼 건데. 하라고. 야, 나도 갖고 싶어. 아.
자, 이제 남은 선물은 단 하나입니다. 그래서 외래어 쓰는 사람은 탈락인 거야.
그래.
그럼 내가 사회할게. 저번 주에 뭐 먹었는지?
너 사회하면 너 저거 못 가져가.
뭐?
이거 선물 못 가져가.
저게 뭔데?
모르지.
<laughs> 멍청한. 너 뭐 먹었어?
나 닭가슴살이랑 밥이랑 김이랑. 너네 요즘 다이어트는 하고 있니? 다이어트는 하고 있니?
어! 아, 짜증나. 아, 얘 상품 또 못 받아?
너 아까 받은 거 뭐였지?
아, 고프로.
아니, 그거지. 이어나가는 거지. 이어나간다.
야, 가지라 그래. 너 무슨 색깔 좋아해?
나는 다운?
다홍.
근데 지금 집에 제육이 있어.
왜?
아니, 애들.
꺼뭉이 누렁이 있어. 꺼뭉이. <laughs> 나 진짜 내년 크리스마스 때 뭐해?
이번에 크리스마스 너네 뭐해?
아!
와, 대박이다.
너 이거
야, 이거 너무 상품 김종도 독점이야?
자, 선물을 증정하겠습니다.
아, 진짜 지호는 게임 왕이야.
야, 이거 게임을 너무 잘한다.
와, 템버신가?
아, 바디워시입니다. 저희는 지금 노천탕 중인데 주호가 너무 아프대요.
나 진짜 걱정돼서 눈물 나. 지금 보이지 눈물.
뭐야?
아니야, 그냥 주호 선물만 받고 가고 싶은 건 아닐 거야 진짜로. 여러분 진짜 우리 오레오분들 진짜 이해해주세요. 저희 형 그런 사람 아니고 선물 받을 때만 텐션 진짜 높다가 끝나니까 힘들어하고 아픈 척하고 그런 사람 진짜 아니에요.
이따 갈게.
아니, 너 진짜 컨디션 너무 안 좋으면 가야지.
분위기 망치고 싶진 않아.
저기요, 이미 받으셨어요. 저희 연말 파티를. 아니야, 형 근데 진짜
주호야, 진짜 그냥 가. 그래, 너 너무 아프면은 그래.
내년에 보자.
너무 아쉬워. 너무 오랜만에.
진짜 아쉬워.
내년에 보면 되지 뭐.
맞아. 요즘에 약간 얼굴 폭 좁아 보일 수 있게 이런 스킬들 많이 쓰시거든요. 아시죠?
아, 알죠.
뭔지 아시죠?
알죠.
원래 여기
야, 느낌 온다.
여기 폭, 얼굴 폭이 되게 대단히 좁아 보이세요.
괜찮네. 좋다. 아, 일단은 저 항상 도움을 주시는 우리 레오제이 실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찐친 친구들, 그리고 우리 오레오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하고, 아픈데 집에 가지 않고 봐주고 있는 우리 주호 형도 너무 감사하고요.
아, 저희는 씻고 왔습니다. 자, 저거 홍로이젠, 동파육, 갈비.
와, 이연복 짬뽕이야?
와.
대박이다.
나도 이거 처음 마켓컬리 할 때 이거 먹었었거든.
맛있어?
어, 매콤해.
와, 대박이다 이거.
아, 맛있겠다.
맛있네?
알비?
응.
마켓컬리야, 저것도?
이건 마켓. 마켓컬리, 뷰티컬리가 다른 거야.
그럼 뷰티컬리는 모든 화장품 다 있어, 제품?
많이 있어. 근데 러쉬나 이런 거는 하루 만에 받기 힘든 좀 브랜드잖아. 근데 하루만 바르게 받는 거야.
아, 괜찮다.
새벽 배송으로.
칭찬 카드 하나 줘.
누구한테 칭찬카드 줘야 되냐?
뷰티컬리 칭찬 카드 하나.
아, 뷰티컬리 칭찬카드 하나 들어간다.
<laughs> 주호 간대요.
많이 나는 병원 가.
주호야 잘 가.
얘들아, 즐거운 시간.
조심히 가.
주호야. 너도 인사해.
주호야 안녕.
나를 보고 인사해야지.
주호야 잘 가.
하나 둘 셋. 주호야 잘 가.
확실히 뉴욕이 맛있기는 하다. 형은 딸기 없지?
Can't let with me.
형 요즘 이거 괜찮다? 이거 풀어줘. 아, 안 돼. 나 바지 안 입어. 여기 근데 남산 view가 좋긴 좋구나.
이번에 또 제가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어떤 이벤트죠? 오레오들을 위한 이벤트!
오레오들을 위한 이벤트! <laughs> 여러분, 제가 오늘 보여드렸던 뷰티컬리 제품들이요, 이번에 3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20% 할인 쿠폰이 나간대요.
무슨 쿠폰 줄 건데?
할인 쿠폰 드려요.
얼마짜리?
20% 할인 쿠폰. 만약 3만원 구매하면은 6,000원 할인해주는 거지.
어?
24,000원에 가져갈 수 있는 거야. 제가 더보기란이랑 댓글 최상단에 쿠폰 등록할 수 있는 링크를 드릴게요. 이 쿠폰 클릭해서 여러분들 쿠폰 등록해서 할인까지 받아서 구매를 하시고요. 그리고 이번에 굿즈 이벤트가 있어요. 파우치와 함께 하트 거울, 그리고 이 파우치를 꾸밀 수 있는 배지까지 25명에게 드릴게요.
제 얼굴만한 사이즈랍니다.
여행 재밌었어?
응, 재밌었어.
너 바닐라 이거 써봤니? 아니. 너 건성이야? 나도 건성인데 이거 써. 이거 진짜 좋아.
건성건성하지 마.
불러. 야, 모공 없어진 거 봐.
오, 괜찮네?
그지? 레오제이가 보증하는 파우더입니다.
고마워. 잘 쓸게. 집에 또 있지?
그렇게 안 고마우면 가져갈 거면 내놔.
고맙다고!
저희 또 먹으러
아침을 제대로 못 먹어서. 어? 너 한식 정식으로 먹었잖아.
But that ain't nothing to fear.
맛있다.
여러분 있잖아, 여기는 대박인 게 뭔지 알아? 나 대박 사건 하나 알려줄게. 뭐가 대박이냐면 빵 위에 있잖아, 딸기가 이만큼이나 올라가. 여기 알려준 민정 언니 고마워.
맛있습니다.
<laughs> 어머, 나 딸기를 내가 혼자 다 먹어버렸네. 이거 편집해줘. 이거 다 편집해줘. 어머어머어머, 여기 봐봐. 여기 지금 이렇게 한남동에도 성수동 스타일의 이런 카페가 하나 새로 생겼어. 그러니까 한번 내가 보여줄게.
간판 여기 보여드려.
이거는 진짜 기절이야. 우리들만 알기야. 하나, 둘, 셋. 짜잔! <gasps> 어머머머, 규모 봐, 규모. 규모 완전 기절이지? 한남동에서도 이렇게 성수동 스타일의 카페가 들어서 버린 거야. 너무 기절이지?
메뉴판 보여주라고.
이거 봐봐. 이게 지금 건축주라는 케이크 이름이고 지금 여기 카페 메뉴들이 다 있는 거야.
나 마스크 두고 왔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집에 돌아왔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여러분들도 재밌으셨죠? <laughs> 진짜 바빠도 이번 연말은 친구들을 만나서 놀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었어요. 얘도 잘 쓰고 계시죠? 이게 너무 좋다고 계속 날린 거야. 너무 좋다고. 어떡해? 그럼 누가 만들었는데? 이걸 레오제이가 만들어버렸잖아. 얘도 뷰티컬리 있잖아. 기절이야. 그리고 제가 글쎄 봐봐. 이 마이크로 에센스를 이렇게 다 써보는 거야. 기절이지. 그래서 제가 이 선물 구매하면서 마이크로 에센스 하나 질렀잖아요. 오, <laughs> new. 오. 너무 애들이랑 수다를 많이 떨어서 목이 쉬었어요. <laughs> 이제 올 한 해도 얼마 안 남았어요. 저는 내년에 더 재밌는 모습으로 여러분들한테 찾아뵈야죠. 여러분들 모두 모두 다 즐겁고 행복한 연말 보내시고요. 재밌는 영상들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